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고프로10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고프로9과 비교했을 때 굵직굵직하게 달라진 점들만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고프로10의 가장 큰 변화는 그동안 사용해오던 GP1 프로세서가 GP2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점인데요. 프로세서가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 전반적인 처리 속도가 향상이 되었습니다. 이를테면 부팅 속도가 고프로9보다 훨씬 빨라졌고요. 최고 화질인 슈퍼포토로 사진을 촬영하게 되면 저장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졌습니다. 또한 촬영 시 전면부 스크린의 프레임이 향상되었는데요. 평소에는 프레임 속도가 비슷하지만 촬영이 시작되자 버벅이는 고프로9의 프리뷰 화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고프로10은 매우 부드러운 프레임을 유지하며 프리뷰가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고프로10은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기기에서 핸드폰으로 자료를 전송할 경우 기존 9 대비 약 30% 속도가 더 빨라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더욱 빨라진 GP2 프로세서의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GP2 프로세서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기존 고프로9 대비 해상도별 최대 프레임이 2배씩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은 4K 해상도에서 무려 120프레임이 지원된다는 점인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4K 120프레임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몇백만원짜리 캠코더를 구매해야만 했었죠. 하지만 고작 이 작은 기기에서 4K 120프레임 촬영이 가능하다는 점은 정말 놀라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2.7K 해상도에서 최대 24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1080 해상도보다 더욱 좋은 화질로 슈퍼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편집의 유연성이 더욱 증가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영상을 렌더링하는 최종 결과물이 24프레임이기 때문에 4K 120프레임 촬영 시 약 5배의 슬로우 모션이 구현 가능하고 2.7K 240프레임 촬영 시 무려 10배의 슬로우 모션으로 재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고프로 10의 최대 해상도가 5.3K인데요. 고프로 9의 최대 해상도가 5K였기 때문에 해상도도 조금 더 올라갔죠. 가장 좋은 화질인 5.3K에서도 무려 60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프로세서가 GP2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고가의 카메라 못지않은 높은 프레임 촬영이 가능했다는 점이 이번 고프로 10의 가장 큰 핵심적인 개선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 굵직한 변화는 동영상 안정화 기능인 하이퍼스무스가 4.0으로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하이퍼스무스 3.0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 얼마나 더 좋아졌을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일단 고프로 9과 고프로 10의 손떨방을 직접 테스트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기기의 옵션을 동일하게 설정하고 가장 넓은 화각인 광각 화각으로 테스트를 해봤고요. 4K와 2.7K로 각각 촬영을 해봤습니다. 두 영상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저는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이퍼스무스 3.0과 4.0의 차이는 바로 수평 조절 기능의 개선인데요. 화각을 리니어 플러스 수평 조절로 설정을 했을 때 이 효과를 제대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존 3.0은 좌우 27도까지 보정이 가능했다면 이번 4.0은 45도까지 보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흔들리는 거는 아마 둘 다 잡을 것 같은데, 각도가 더 많이 틀어지면은 아마 고프로 9은 이걸 잡지를 못할 것 같아요. 여기서 더 틀어지면
만약 격한 움직임이나 잔진동이 많은 촬영을 하게 된다면 화각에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리니어 플러스 수평 조절 화각으로 설정을 하셔야 하이퍼스무스 4.0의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정리하자면 하이퍼스무스 4.0은 수평 조절 기능이 대폭 업그레이드 된 건 맞지만 기본적인 손떨방 성능은 하이퍼스무스 3.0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를 느끼기는 힘들었습니다. 리니어 플러스 수평 조절 화각을 적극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하이퍼스무스 4.0의 효과를 톡톡히 보겠지만 그보다 넓은 화각인 광각이나 리니어 화각을 주로 사용하신다면 기존 고프로 9의 하이퍼스무스와는 큰 차이를 느끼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 하이퍼스무스 3.0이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여전히 짐벌처럼 부드러운 촬영을 하기에는 충분합니다.
그 외 자잘하게 달라진 점을 빠르게 훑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렌즈 덮개가 변화되었습니다. 물이 스며들지 않고 스크래치로부터 강해졌다고 하고요. 고스트나 flare 현상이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태양을 정면으로 촬영해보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flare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고프로 9과 비교했을 때 차이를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진의 화소수가 2000만 화소에서 2300만 화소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화소수의 증가로 사진 화질이 개선되었다고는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은 눈으로 크게 체감하기는 힘들었고요. 다만 편집할 때 화소가 커지다 보니 크롭에 대한 이점은 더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컬러에 약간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광량이 충분한 대낮에는 이 컬러의 변화를 느끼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저조도에서는 이 차이를 바로 감지할 수 있었는데요. 당장 후면 디스플레이만 봐도 색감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Auto white balance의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두 기종의 화별을 동일하게 5600K로 설정했지만 색감은 약간 다르게 표현이 되네요. 고프로 9이 고프로 10에 비해서 좀 더 옐로우와 그린이 많이 보입니다. 색감 부분은 고프로 10이 훨씬 사실적으로 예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옵션의 색상 설정 부분이 추가되었는데요. 기존 고프로 9은 GoPro, 플랫 두 가지만 제공했다면 이번 고프로 10은 플랫, 내추럴, 강렬한 이렇게 세 가지의 옵션을 제공합니다. 그동안 고프로 10에 대한 루머가 상당히 많았죠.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의 바람이자 저의 바람이기도 했던 저조도 노이즈 억제력에 대한 부분은 크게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고프로 10의 3D noise reduction 기능이 개선되었다고 해서 야간에 테스트를 진행해 봤지만 노이즈는 여전히 많이 관찰이 되었습니다. 아쉽지만 센서 크기라는 물리적인 한계 때문에 노이즈 억제력은 이번에도 큰 변화를 기대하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고프로 10의 디자인은 고프로 9과 동일합니다. 달라진 점이라면 로고의 색상이 파란색으로 변했다는 점뿐 기본적인 폼 팩터와 배터리까지 완벽히 동일합니다. 디자인이 동일하기 때문에 고프로 9에서 사용하던 모듈은 10에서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기존의 GoPro 유저들은 액세서리를 이중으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서 다행이긴 하네요. 이 마이크의 성능도 특별한 변화 없이 기존 고프로 9과 동일합니다.
마이크는 제가 알기로는 크게 변화가 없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고프로 10과 고프로 9의 수음 퀄리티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출시된 이 고프로 10은 누가 사야 할까요? 기존의 고프로 8이나 9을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10으로 넘어올 가치가 있을까요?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 4K 120프레임 혹은 2.7K 240프레임 같은 슈퍼 슬로우 모션 촬영이 필요하다면 이 크기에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혹은 격렬한 모션을 동반한 액티비티 촬영이 주 용도인 분은 향상된 하이퍼스무스 4.0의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촬영한 롱보드 트릭 같은 영상을 촬영을 한다면 나름 뽕을 뽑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닌 일상적인 브이로그 촬영 용도로 활용을 하실 거라면 굳이 10으로 넘어오실 필요는 없고요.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고프로9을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